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된 고기 top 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십 위 버팔로. 소비량은 오천만 마리. 버팔로 고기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버팔로 고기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하며 철분과 비타민 비십이가 많습니다. 인기 요리는 버팔로 스테이크, 버팔로 버거, 버팔로 스튜입니다. 버팔로 고기의 주요 생산국은 인도와 네팔입니다. 버팔로 고기의 주요 소비국은 인도, 네팔, 베트남입니다. 구 위 토끼. 소비량은 일억 마리. 토끼 고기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토끼 고기는 저지방, 고단백질, 고철분 식품으로 비타민 비삼, 비육, 비십이가 풍부합니다. 인기 요리는 토끼 스튜, 토끼 로스트, 토끼 파이입니다. 토끼 고기의 주요 생산국은 중국과 이탈리아입니다. 토끼 고기의 주요 소비국은 중국, 이탈리아, 프랑스입니다. 팔 위 양고기. 소비량은 일억 마리. 양고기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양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비타민 비십이, 아연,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인기 요리는 양갈비, 양고기 커리, 양스튜입니다. 양고기의 주요 생산국은 중국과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양고기의 주요 소비국은 중국, 오스트레일리아, 인도입니다. 칠 위 오리. 소비량은 이억 마리. 오리 고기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오리고기는 단백질이 많고 철분, 아연, 비타민 비육가 풍부합니다. 인기 요리는 북경오리, 오리 콘피, 오리구이입니다. 오리 고기의 주요 생산국은 중국과 프랑스입니다. 오리 고기의 주요 소비국은 중국, 프랑스, 베트남입니다. 육 위 칠면조. 소비량은 삼억 마리. 칠면조 고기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칠면조 고기는 저지방, 고단백질 식품으로 비타민 비육, 비십이, 니아신이 풍부합니다. 인기 요리는 칠면조 구이, 칠면조 샌드위치, 칠면조 수프입니다. 칠면조 고기의 주요 생산국은 미국과 브라질입니다. 칠면조 고기의 주요 소비국은 미국, 캐나다, 멕시코입니다. 오 위 소고기. 소비량은 삼억 마리. 소고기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소고기는 단백질, 철분, 아연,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합니다. 인기 요리는 스테이크, 햄버거, 소고기찜입니다. 소고기의 주요 생산국은 미국과 브라질입니다. 소고기의 주요 소비국은 미국, 브라질, 중국입니다. 사 위 염소고기. 소비량은 칠억 마리. 염소고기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염소고기는 저지방, 고단백질 식품으로 비타민 비십이, 철분이 풍부합니다. 인기 요리는 염소고기 커리, 염소고기 스튜, 염소 바비큐입니다. 염소고기의 주요 생산국은 인도와 나이지리아입니다. 염소고기의 주요 소비국은 인도, 나이지리아, 방글라데시입니다. 삼 위 생선. 소비량은 구억 마리. 생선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생선은 오메가 삼 지방산, 단백질, 비타민 D, B가 풍부합니다. 인기 요리는 생선구이, 생선스시, 생선카레입니다. 생선의 주요 생산국은 중국과 인도네시아입니다. 생선의 주요 소비국은 중국, 일본, 미국입니다. 이 위 돼지고기. 소비량은 십오억 마리. 돼지고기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돼지고기는 단백질, 비타민 비일, 비삼, 비육가 풍부합니다. 인기 요리는 삼겹살, 베이컨, 돼지갈비입니다. 돼지고기의 주요 생산국은 중국과 미국입니다. 돼지고기의 주요 소비국은 중국, 독일, 미국입니다. 일 위 치킨. 소비량은 무려 이백오십구억 마리. 치킨의 영양가와 인기 요리를 소개합니다. 치킨은 단백질, 비타민 비육, 비십이가 풍부하며 지방이 적습니다. 인기 요리는 치킨윙, 치킨 너겟, 로스트 치킨입니다. 치킨의 주요 생산국은 미국과 브라질입니다. 치킨의 주요 소비국은 미국, 브라질, 중국입니다. 치킨 소비 증가 이유는 저렴한 가격, 다양한 요리법, 건강에 좋은 영양소입니다. 오늘 소개한 고기들의 소비량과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각 고기들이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소비되고 있는지 흥미로웠나요? 여러분은 어떤 고기를 가장 많이 소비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